자, 오늘은 꽈리고추 감자 어묵 볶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우선 감자 한 개하고 그리고 어묵 2장하고 그 다음에 당근 2분의 1개 그리고 꽈리고추 한 4개 정도 준비하셔서 나머지는 채를 써시고 꽈리고추는 한 4분의 1 정도 사이즈로 좀 잘라서 얘네들을 갖다가 이제 후라이팬에 예열해서 중불로 볶아주는데 기름을 넣지 않고 물 4분의 1컵을 넣고 처음에 수분의 힘으로 이렇게 약간 수분을 날리면서 익혀줍니다. 이렇게 해서 스패츌러로 좀 저어가면서 이렇게 해주고, 그리고 이제 양념을 넣으시는데 양념을 다진 마늘 한 스푼, 그리고 간장 한 스푼, 불닭소스 한 스푼, 굴소스 한 스푼, 그리고 알룰로스 3스푼 이렇게 넣고 이제 휘휘 저어주면서 이렇게 스패츌러로 섞어줍니다. 그리고 참기름 참깨 두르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합니다. 근데 예쁜 그릇에 담아서 식사를 하시면 되는데, 요 꽈리고추 감자 어묵 볶음의 포인트는 처음에 익힐 때 물 4분의 1컵의 그 수분의 힘으로 익힌다는 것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이 음식을 드시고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들이 잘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